빗살무늬 토기. 김천시 구성면 송죽리에서 출토된 빗살무늬 토기는 기원전 4500년경 중서부 지역에서 처음으로 나타난 형태로 신석기 문화를 대표하는 유물입니다. 이 토기는 뾰족한 포탄 모양의 바닥과 점, 선으로 이루어진 기하학적 무늬가 특징인데요. 특히 구연부, 몸통, 바닥 등 각 부위에 서로 다른 무늬를 장식한 규칙적인 양상이 돋보입니다. 신석기 시대는 빙하기 이후 변화된 환경에 적응하며 정착 생활을 시작한 시기인데요. 간석기와 토기를 만들어 고기잡이, 사냥, 채집 활동과 함께 부분적으로 농사를 병행했습니다. 빗살무늬 토기는 정착 생활과 식량 재배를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로 평가됩니다. 또한 이 시기의 사람들은 실로 짠 옷감과 가죽옷을 입고 꾸미개를 사용해 자신을 치장했습니다. 기원전 3500년경부터 한반도 전역으로 확산한 빗살무늬 토기는 신석기 문화를 상징하는 중요한 유물로 신석기 시대를 빗살무늬 토기 문화로 부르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비록 상주 지역에서는 아직 신석기 유적이 발견되지 않았지만 송죽리에서 출토된 빗살무늬 토기는 신석기 문화의 확산과 정착 생활의 단면을 잘 보여주는 중요한 역사적 자료입니다.